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 어떻게 이제 성령의 역사로 이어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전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삶을, 인생을, 그리고 이 땅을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이어 사도행전은 거듭 수신자는 한 명 데오빌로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약 신약 성경의 27%를 차지하는 양이 한 사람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하나님의 말씀은 온 인류를 향하고 있는 것 같지만 먼저는 나를 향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향하고 나에게 집중하고 나를 사랑해 주셔서 주신 말씀이에요. 성경의 27%, 신약 성경의 27%를 할애할 정도로 집요하게 한 사람을 향하고 있는 그 말씀, 그 구원의 복음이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한 가정을 구원하고 이 땅을 치유하며 성령의 역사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 있는지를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부터 3절의 내용은 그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 어떤 사명과 복음의 비전을 주셨는지 알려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한 사람, 우리의 심령을 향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고 새로워지는 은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지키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은 사실 뭘 잘 몰라요. 근데 모르겠는데 막 뭘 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뭘 모르겠으면 그냥 하지 말고 말씀대로 하면 됩니다. 성경이 왜냐하면 인생의 매뉴얼이기 때문에 그래요. 답을 찾고 그잖아요. 어렵고 힘들면 그냥 말씀대로 하십시오. 오늘 내게 주신 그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고 찬송하라고 하면 찬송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스러운 은혜 가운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에 사도와 같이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약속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시는, 성령으로 충만케 하심의 역사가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보면 이 성령의 능력을 능력이라고 말씀하세요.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승천하신 다음에 방향을 모르겠잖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답을 찾고 답을 잘 모르고 어려울 때 뭐 하냐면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8절은 뭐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된다가 아니라, 되어야 한다가 아니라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성령의 능력과 권능이 임하면 우리의 인생이 예루살렘 정도가 아닌, 유다 정도가 아닌, 사마리아 정도가 아닌 땅끝까지 확장되는 삶이 되는 것을, 한계를 뛰어넘는 인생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기다리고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사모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성령의 임하심과 충만함이에요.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살았던 한계와 상황을 뛰어넘는 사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 구름 타고 올라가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자세히 쳐다보니까 그때 31절에 보면 주의 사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서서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가신 모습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분명한 소망은 뭐냐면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이 땅 가운데 심판주로 오실 주님을 믿으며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에 합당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답이 있고 주의 말씀 안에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들어가서 행할 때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해답이 되시는 주께서 선하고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뭐냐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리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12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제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는 것을 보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돼요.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당연한 걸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인생이 언제요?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삶을 주목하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그들이 어떻게 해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14절에 있는 것처럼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 주님 분명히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 말씀의 성취는 믿음의 기도와 순종이 있을 때 성취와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능력과 회복과 축복과 은혜의 말씀을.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어떻게 하냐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순종의 자리에 나아갈 때 주님은 그 말씀을 성취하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주님은 부활 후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성취가 응답이 있는 축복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복음이 나를 향함을 믿습니다. 데오빌로를 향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고 회복케 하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알지 못할 그때 말씀을 붙들고 말씀의 자리에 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해답이 되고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서는 그 자리가 응답의 자리, 능력의 자리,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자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